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모터스 장인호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현대 아반떼 에이치디입니다. 네, 아반떼 HD 영상 속에서 한번 먼저 만나보셨는데요. 아반떼 HD 하면은 누구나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그런 차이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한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아반떼가 총 지금 출시된 게 한 여섯 가지 모델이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계속 이제 나오잖아요. 출시가 되는데, 신차 여태까지 나온 차 중에서 디자인은 솔직히 신형들이 이쁘겠죠. 당연히 신형들이 이쁜데 안에 실내에서 운전을 했을 때 승차감이나 출력 그런 거는 진짜 아반떼 에이치디가 갑인 것 같습니다. 진짜로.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중고차 뭐 동료들한테 얘기를 하고 뭐 지인분들한테 한번 물어봐도 아반떼 중에서는 성능면은 아반떼 에이치디가 제일 좋다고 많이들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저희 아반떼 HD 간단하게 설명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 년 유월 최초 등록한 이천십 년 차량이고요. 등급 럭셔리 일 점 육 럭셔리 등급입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고 무사고인데 조수석 휀다는 지금 교환을 했습니다. 그 점은 성능지에 지금 저희가 한 번 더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금액 잠시 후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반떼 HD 외관부터 한번 보실게요. 고! 네, 전면부터 보시면 아반떼 에이치디는 약간 기염상이에요. 뭐 라이트 부분도 약간 기염기염한 상이고요. 저희가 지금 상품용 차량을 마쳤기 때문에 지금 광택 작업까지 끝냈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휠 십오 인치 휠 지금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지금 약 한 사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출고하실 때 타이어는 교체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사이드 리피터 지금 들어가 있는 이천십 년 모델을 보고 계십니다. 스마트 키는 빠져 있고요. 럭셔리라서 뭐 운전석 쪽도 많이 양호한 상태고요. 뒷타이어! 뒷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휠도 다 양호한 상태예요. 휠 기스도 많이 없고, 네, 후면부, 후면부도 감지기 달려 있고요. 후면부도 라이트 상태 한번 보시면 어디 깨지거나 한 부분 없어서 그냥 잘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들 아실 차니까 간단하게 저희 차량 뭐 흠집이나 그런 부분 한번 설명해 드리고요. 없죠?
진짜 깨끗하네요.
네. 왜 처음에 저희가 <laughs> 요즘에 막차! 막차로 찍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차 성능이 너무 좋고 다른 데서도 구매, 뭐 찍어달라는 영상을 한번 아반떼 HD 좀 찍어달라고 올려달라고 하는 구독자님이 있어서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습니다. 엔진 상태 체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들리시죠?
네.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엔진 상태 지금 진동 없고요. 소음도 굉장히 지금 규칙적으로 지금 보여지고 소, 소음도 굉장히 적죠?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 펜다, 조수석 펜다 교환 있습니다. 하지만 뭐 본넷이나 뭐 지지대 같은 데 교환 흔적 없고요. 지금 성능 기록부 올라가신, 올라가니까는요, 성능 기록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 실내 간단하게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 네, 윈도우 스위치 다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운전석, 뒷문짝 다 모두 작동 잘 하고 있고요. 전동 백미러도 작동 양호하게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트도 지금 어디 해지거나 한 부분 많이 없고요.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하신 것 같고, 이천십 년식부터 요 계기판, 요 트립이 디지털로 들어가요. 주행거리가 십사만 오천칠백칠십육 킬로미터 네, 보여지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해서는 조금 낮게 탄 차량이죠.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계산했을 때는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해야 적당한 키로수인데 십사만 오천이면 아주 양호한 상태에 보여지고요. 핸들, 리모컨, 운전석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오디오 장착되어 있습니다. 씨디도 당연히 들어가고요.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작동 잘 되고 있는 상태 보여지고, 에어컨은 풀오토 에어컨. 에어컨 이제 여름이니까 특히나 구독자님들 차를 구입하실 때는 에어컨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이 잘 나오는지, 작동은 잘 하고 있는지. 이게 당연 뭐 단순히 가스 충전만 하면 뭐 사만 원에서 오만 원이면 되는데, 혹시라도 가스가 새나가면, 새어나가면 또 그런 공인비가 굉장히 많이 들, 들고 수리비가 나가니까 그 부분 꼭 참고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어추! 저희 차량 에어컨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시원한 바람이 솔솔 잘 나옵니다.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는 빠진 옵션이에요. 기어봉, 뭐 컵홀더, 사이드 브레이크, 네, 다 있고요. 그러면 뒷자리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시트 상태, 네, 양호합니다. 양호하고요. 뒷자리에서 앞자리를 비추면, 네, 이런 모습 비춰지고요. 실내에서 들어오는 소음이 굉장히 적어요. 적고, 제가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에이치디는 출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에서 안에, 안에서 타도 굉장히 스무스하고 안정감 있는 그런 부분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면 트렁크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네, 적당한 크기고요. 사고는, 네, 후방 쪽 사고는 당연히 없고요. 네, 스페어 타이어, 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아반떼 에이치디, 에이치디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아반떼 HD 한번 쭉 내외관 살펴봤고요. 한 번 더 배너 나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 년 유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지만 휀다, 조수석 휀다 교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연비가 아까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십오 점 이예요. 근데 수입차는 등록증상에 찍혀있는 연비보다 제 생각에는 조금 더 나오는데 국산차들은 거기까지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리 뭐 고속도로 연비라고 해도 그 정도는 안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국산차 만드시는 분들이 좀 그런 거 신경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마티즈도 말도 안 되는 연비를 써놓고 실주행, 뭐야, 시내 주행하거나 고속 주행을 해도 그렇게는 안 나와요. 네. 그렇고 저희 차량 금액 궁금하시죠? 금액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삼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인데 삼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뭐 사백만 원에서는 안짝에서는 어떤 딜러한테 문의를 하셔도 지금 이천십 년식 요 정도 주행거리 무사고면은 누구한테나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구독자님들. 하지만 안전하게 구입하시는 게 제일 좋지 않습니까? 평균적인 시세예요. 저희가 뭐 다른 차량들을 소개를 시켜드릴 때는 한 백 정도, 백오십만 원 정도 뭐 다운을 시켜서 빨리 회전을 시키려고 찍는 차량들도 있지만, 이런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평균 시세로 구매하셔서 정말로 안전하게 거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허위 매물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시면 백만 원, 뭐 오십만 원, 뭐 이백만 원, 뭐 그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엔카를 가셔도 평균 시세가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실 겁니다. 그런 거는 공육 년, 공칠 년식 주행거리 거의 이십만 가까이 되거나 사고 있는 차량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평균적으로 안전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저희 프리미엄모터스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믿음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는요. 대표번호, 이메일, 카톡, 네이버 블로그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로 구독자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프리미엄모터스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